네, 여기는 다시 대전 문화초등학교 운동장입니다. <clears throat> 대교 눈높이 전국 초등축구리그 대전 한밭권역의 대전 문화초등학교와 대전 판암초등학교 경기 전반 경기 5대 0으로 문화초등학교가 앞선 상태로 전반 경기 끝마쳤습니다. 지금 대전 한밭권역 순위가 나오고 있는데요. 대전 문화초등학교 오늘 경기까지 6승 2무로 승점 20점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대전 판암초등학교는 승점 4점으로 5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승점 차이가 오늘 경기력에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순위에서 상위권 1, 2, 3위 팀과 하위권 4, 5, 6위 이들 세 팀씩의 편차가 너무나도 갈려있기 때문에 네, 네, 편차가 너무 크죠.
지금 상하위권 팀 1, 2, 3위와 4, 5, 6위 팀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오늘 화정초등학교가 대전 하은철 축구교실을 이겼기 때문에 승점 17점, 상위권 팀들이 20점에서 17점 사이로 몰려있고요.
그렇죠? 네.
하위권은 3점에서 8점, 상당히 좀 많이 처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판암초등학교 후반전에 좀 분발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아무리 뭐 이렇게 승점 차이가 나더라도
네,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흐름을 탄다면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대교 눈높이 전국 초등축구리그 지금 1학기 경기가 연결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권역리그는 이번 10월까지 연결이 되고요.
네, 그렇죠.
왕중왕전이 11월에 치러지죠. 이 대전 권역에서 왕중왕전은 몇 팀이 진출하게 되나요?
이 권역에서 두 개 권역이, 대전 권역에서 두 개 권역이 나누어지는데 각 권역에 한 팀씩 총 두 팀이 최종 왕중왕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럼 경기 대회 후반까지 1, 2, 3이 아주 치열하게 펼쳐질 것 같은데요.
그럴 것 같아요.
이 문화초등학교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오늘 경기 한 경기 한 경기가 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2위 하은철 축구교실과 3위 화정초등학교가 아주 치열하게 따라오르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승리를 해서 더욱더 확고한 1위 자리를 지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말씀드린 순간 양팀 선수들 진영을 갖추고 후반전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전 판암초등학교에서는 선수 교체가 있었는데요. 4번의 정주영 선수가 교체 투입해 들어갔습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심판 휘슬에 맞춰 다시 한번 시작을 하는데요.
아, 다시 시작이죠.
네, 다시 한번 심판 휘슬에 맞춰 후반전 경기가 시작했습니다. 후반전은 진영을 바꿔서 대전 문화초등학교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대전 판암초등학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합니다.
네. 자, 지금 시작하자마자 판암초등학교 선수들이 앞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아무래도 판암초등학교 후반전에는 지금 전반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선수들이 아직 절치부심을 한 것 같은데요.
네, 그래야겠죠. 자, 볼 처리에 있어서도 신중을 한번 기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가운데 혼전 중에서 뒤로 연결한 볼. 하지만 볼 뺏어내는 문화초등학교. 왼쪽 사이드로 연결한다는 것이 수비가 차단해냈습니다. 다시 가운데 연결.
좋아요. 돌아서야죠.
왼쪽으로 줬는데요.
하지만 그대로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난 볼, 문화초등학교 드로인 공격 이어갑니다. 다시 드로인. 확실히 볼 처리해줘야죠. 다시 뒤로 연결.
좋아요.
길게 연결한다는 것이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저렇게 여유있게 볼 처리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거든요.
네. 전반에는 이때 지금 집중을 못해가지고 이 시간에 이미 두 골을 내줬었거든요.
네.
심판 드로인 파울 선언합니다. 판암초등학교 드로인 공격 이어갑니다.
네. 자, 화정 문화초등학교 같은 경우 후반 시작하자마자 지금 선수 교체를 많이 시도하면서 네, 그렇죠.
앞서 있는 팀의 여유인가요? 네. 반대쪽으로 열어준 볼, 하지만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그대로 공 흘러갑니다.
주전 선수들을 좀 쉬게 하는 것이겠죠.
길게 드로인. 수비 발 맞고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안쪽 연결, 하지만 손에 공이 맞았고요. 문화초등학교 프리킥. 후반전에는 그래도 판암초등학교도 약간은 전열을 정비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안쪽 연결한다는 볼, 수비 발 맞고 나온 볼.
자, 후반전 모습이 전반전 때와는 약간 다른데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더욱더 예, 투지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거 보세요. 지금 네, 볼 경합에 있어서도 적극적으로 달려붙고 있고요.
제대로, 수비 또 어영부영할 때.
자,
하지만 골키퍼가 걷어냅니다.
저 상황에서도 지금 육군원 골키퍼가 찰 게 아니라 잡아주면서 경기 분위기를 한번 전환시킬 필요가 있었는데,
양보하면 안 되죠. 잡아주는 것. 네. 확실하게 볼 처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연결, 하지만 수비 발 맞고.
상대의 공격 분위기였기 때문에 분위기를 좀 다운시킬 필요가 있었거든요.
네. 다시 안쪽으로 연결한 볼. 자, 볼 걷어내는 문화초등학교. 문화초등학교의 드로인 공격 이어갑니다. 안쪽 드로인. 혼전인데요. 다시 한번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난 볼.
자, 판암초등학교가 약간 달라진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볼 경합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끝까지 한다는 것이겠고요.
선수들이 끝까지 따라 붙습니다. 네. 선수 약팀.
자, 저런 상황에서도 포기를 하지 않아요.
네. 계속 붙는데요.
네.
이럴 골을 뺏기더라도 쉽게 공격을 내주진 않겠다는 그런 게 중요하죠.
자,
길게 연결한 볼, 하지만 골키퍼 나와서 공 잡습니다.
이재환 감독이 주문을 아주 단단히 한 것 같아요.
네, 선수들에게 더욱더 집중을 하라는 주문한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문화초등학교는 선수 교체를 3명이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돌파를 해줘야죠. 그렇죠.
돌파에 들어가는데요. 가운데 올려줘야죠.
좋아요.
아, 좋았습니다. 수비 커버 좋았고요. 길게 차낸 볼. 또 엉키인데요.
어허,
가운데로 연결해 들어갈 때, 발 걸려 넘어졌지만 파울 아닙니다.
파울이 아니죠.
그대로 볼 터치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자, 7번의 박세진 선수. 저학년인데 좀 한눈에 보기에도 체격이 작아 보이죠.
네, 5번에 임재욱 선수 돌파에 들어갈 때 걸려 넘어졌지만 그대로 경기 속행됩니다.
형들의 틈에서 참 어린 선수가 분전을 하고 있긴 한데, 판암초등학교 7번 박세진 선수.
지금 문화초등학교는 선수 3명의 선수 교체를 하고 있는데요.
네.
19번에 임경우 선수, 22번에 임찬빈 선수 들어갑니다. 그리고 골키퍼 교체까지 하는 것 같은데요.
양팀 모두 하는 것 같죠?
네. 지금 선수 약간 부상이 심한 것 같은데요.
네, 좀 들것이 들어갔는데,
넘어지면서 손을 잘못 짚은 것 같은데요.
손목 쪽에 부상인가요?
네, 지금 상당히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어린 선수다 보니까 부상에 상당히 유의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판암초등학교의 골킥으로 경기 속행됩니다. 그대로 길게 골킥 연결한 볼.
자, 박세진.
네, 다시 골 경합하는데요.
<laughs>
가운데서 17번 김종근 선수의 드리블 돌파.
잘 돌았고요. 아, 그러나 뚫리진 않네요.
그래도 판암초등학교 후반전은 어느 정도 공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한 번씩 슈팅까지도 한번 연결을 해주면 조금 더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네. 사이드 연결해준다는 것, 하지만 문화초등학교 한 발 먼저 공을 뺏어냅니다.
자,
가운데 연결.
슈팅 가야죠.
왼발 슛! 12번의 서봉진 선수. 슈팅한 볼 수비 몸에 맞고 굴절됩니다. 다시 왼쪽 돌파. 좋은데요. 하지만 수비가 골 걷어냅니다. 문화초등학교 왼쪽 사이드에서 코너킥 찬스 이어갑니다.
네.
7번의 연보영 선수 왼쪽 사이드 돌파 상당히 좋았었는데요. 후반전에는 지금 선수 교체가 상당히 많이 돼가지고 전반전과는 거의 선수가 거의 절반 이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그대로 코너킥, 수비가 헤딩으로 걷어낸 볼.
지금 임재혁 선수가 손목 쪽의 고통으로 하면서 좀 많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인데,
네, 의료진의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른쪽 사이드 돌파. 아, 빠른데요?
파울이 아니에요.
접는 순간 엉켜 넘어졌습니다.
네. 이부심이 선상에서 잘 봤습니다.
네, 다시 한번 돌파에 들어가는데요.
판암초등학교 수비가 상당히 달라졌습니다. 아, 좋은데요?
자, 이 상황 살려줘야 돼요.
네.
줘야죠.
그대 오른쪽 돌파.
줘야죠.
아, 그대 슛!
자, 골키퍼의 선방이고요.
하지만 골키퍼 한 발 먼저 나와서 공 잡습니다. 1번의 박건준 골키퍼.
자, 교체에 들어온 박건준 골키퍼가 잘 나와서 막아냈죠.
상당히 잘 잡아줬습니다.
자, 모처럼 만의 찬스. 자, 이렇게 만들어내면 되거든요.
네, 전반에는 판암초등학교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질 못했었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후반전에는 상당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런 슈팅 찬스 분명히 나옵니다. 판암초등학교도.
네, 오른쪽 사이드 돌파. 하지만 수비 치열하게 따라붙습니다.
아무리 강팀과의 경기에서도 한두 번의 골 찬스는 나오기 마련이고요.
네, 그 찬스를 잘 살릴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안쪽 크로스한다는 것이 그대로 터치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혹시 전반에는 스코어가 너무 많이 차이나지 않을까, 후반전 두 자릿수까지 차이나지 않을까 그런 걱정까지 했었는데요.
네. 자, 옵사이드예요.
또 후반전에는 판암초등학교가 확실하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길게 골킥. 가운데서 트래핑 좋았고요. 반대로 열어준 다음 볼, 수비 발 맞고 다시 혼전 이어집니다.
자, 그렇죠.
네,
약간 밀었다는 거예요.
판암초등학교의 프리킥 찬스 이어갑니다.
네.
확실히 수비가 안정되니까 공격에서도 약간의 활로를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더 이상 추가 실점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판암초등학교로서도 이제 나가볼만 하죠.
네. 네, 좋은데요? 왼쪽으로 연결해준 볼. 하지만 심판 깃발 올라갑니다.
옵사이드죠. 박병구.
판암초등학교도 후반전에는 그래도 이제 점점 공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지간하면 지적을 하지 않던 문화초등학교의 박선만 감독이 지금 계속해서 지적사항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만큼 문화초등학교가 전반보다는 경기가 풀리지 않는다는 방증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가운데 혼전. 다시 앞으로 연결해준 문화초등학교. 가운데 연결해주는데요.
자, 연결이 되나요?
아, 뒤로 흘렀습니다.
나가네요.
하지만 살짝 긴 볼. 14번의 유원근 선수 달려들었는데요. 그대로 터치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판암초등학교 골킥 이어갑니다.
네.
지금 약간 시간이 오후 시간을 흐르면서 날씨가 기온이 더욱더 오르는 것 같은데요.
이제 정오에 가까워지면서 이 경기가 끝나는 시간이 좀 정오 시간과 가까워지지 않습니까?
네.
해가 가장 높이 뜨는 시간인데,
선수들 중간중간 수분 섭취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어린 선수들이니까요. 오른쪽 사이드 패스 좋았는데요.
자,
헤딩.
박세진.
하지만 수비가 한 발 먼저 걷어냅니다.
지금 이 경기에 뛰고 있는 22명 선수 중에 가장 어린 선수거든요.
네.
3학년의 선수인데.
상대 체격도 자꾸 어린 선수인데 그래도 이렇게 선발 경기를 뛸 수 있다는 건 상대 그만큼 기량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형들 사이에서 참 분전하고 있네요.
네. 오른쪽 사이드로 연결해준 볼 좋습니다.
자, 올라갈까요?
하지만 수비 좋았습니다. 판암초등학교 수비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자, 미리 위치를 잡는 그런 예측 능력이 좋아졌고요.
저렇게 치열하게 따라붙는 것도 좋고요.
네.
다시 한번 안쪽으로 넣어준 볼. 계속해서 오른쪽 사이드를 공략하는 문화초등학교.
하지만 개인적인 능력은 역시 따라오질 못하네요.
네. 안쪽 연결.
자,
하지만 수비가 한 발 먼저 걷어냅니다. 개인 대 개인이 안 될 경우는 이렇게 협동 수비가 좋겠죠.
그렇죠. 협력 수비를 통해서
더욱더 많이 뛰면서 상대를 압박하는 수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상대의 볼이 가는 위치를 미리 선점을 해야 되거든요.
전반전에 그게 안 됐기 때문에 문화초등학교에게 상대 대량 실점을 했었고요.
네. 그렇죠.
후반전에는 그래도 상당히 안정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화초등학교가 패스를 하는 족족 다 들어갔기 때문에
네. 연결을 해주면 다 계속해서 노마크 찬스가 나왔었고요.
네.
다시 수비가 한 발 먼저 걷어내고 뒤로 연결해줍니다.
돌아서야죠. 아하. 저렇게 되면 공격의 그 템포가 좀 루즈해지기 때문에 그렇죠.
상대가 수비 진영을 다 갖출 수 있게 되죠. 2대1 패스 연결해주지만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오른편에서 박세진 선수가 아직까지는 뭐 돌아서는 능력이랄지 그런 게 아직 좀 모자란 것 같아요. 아직 어린 선수다 보니까.
판암초등학교가 전반에 비해서 수비력은 안정이 됐지만 공격에서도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는데요.
네.
좀 더 선수들이 자신감을 갖고 경기를 뛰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혼자
그렇죠. 지금 두 명의 선수가 압박에 들어가는데 좋아요.
무엇보다 지금 압박 능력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네.
왼쪽 사이드 돌파!
나갔죠.
하지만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네.
판암초등학교의 드로잉 공격. 문화초등학교도 전반에 비해서는 경기가 좀 안 풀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선수 교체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경기를 뛰는 선수들에게 많은 경험을 쌓아주는 그런 의도로 선수 교체를 했는데,
약간 경기가 루즈해지고 있습니다. 그대로 오른발 슛 한 골 수비 맞고 터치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자, 지금 교체를 해준 선수들이 제 몫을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박선만 감독이 계속해서 지적이 나오는 거죠.
네, 김종건 선수 가운데로 드리블에 들어가다가 오른발 슛. 하지만 수비 못 맞고 그대로 코너킥 찬스 이어갑니다. 드리블 돌파 상당히 좋았는데요. 오른발 슛 한 볼 수비가 몸을 날리면서 아주 잘 막아줬습니다.
오른쪽 사이드에서 문화초등학교의 코너킥 찬스. 12번의 서봉진 선수가 준비합니다. 그대로 올려준 볼.
자, 아무도 없네요.
흐르는 볼 수비가 걷어냅니다.
이선에. 자, 열심히 떠주고 있네요, 박세진.
드리블 좋은데요. 문화초등학교 선수들은 확실히 여유가 있어요.
네, 슈팅인데요.
그대로 오른발 슛! 하지만 크로스바 위로 살짝 벗어납니다.
자, 연보영 선수.
오른발 슈팅 상당히 좋았는데요. 크로스바를 살짝 벗어난 볼. 그리고 연보영 선수 중거리 슈팅 능력이 있어요.
네. 약간 경기가 안 풀렸던 상황이니까 저렇게 중거리 슛을 통해서 네.
흐름을 갖고 오겠다는 그런 목적이 되겠고요. 또 이렇게 슈팅하고 나면 상대 역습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볼이 가는 코스는 좋았는데 약간 떴죠.
다시 판암초등학교 골킥 이어갑니다. 몸 맞고 가운데로 연결된 볼, 왼쪽 패스. 가운데서 오른발 슛!
자,
이번에는 수비 선수가 <laughs> 막아주는 게 어땠을까 하는데요.
네. 정경현 선수.
같은 편 골키퍼를 속이는 플레이죠.
네.
서봉진 선수의 오른발 슛, 골키퍼 정면으로 갔습니다.
전반전에 최전방 공격수로 나왔던 선수인데 지금은 최후방 수비수로 내려와 있죠.
아무래도 수비를 좀 더 강화하겠다는 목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연결해준 볼, 그대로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판암초등학교 드로잉 공격 이어갑니다. 후반전은 전반에 비해서 상당히 약간은 좀 지루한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팽팽하죠. 네.
어느 정도 이제 판암초등학교 선수들이 적극적인 플레이를 하면서 양팀 모두 큰 찬스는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맞불을 놔주니까 문화초등학교로서도 섣불리 공격을 하지 못하는 거고요.
네, 가운데 연결해준 볼, 하지만 골키퍼 그대로 잡습니다. 판암초등학교로서는 전반부터 이런 플레이를 보여줬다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는데요.
그렇죠.
오늘 그렇다면 충분히 접전을 펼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전반 5분도 안 돼서 골을 3골이나 허용을 했기 때문에 그게 첫 번째 이유겠고요.
네.
경기가 안 풀린.
집중을 하지 못하고 너무 긴장한 게 또 있었던 것 같고요.
네. 1위 팀과의 경기이다 보니까 선수들이 많이 주눅이 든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대로 오른쪽 돌파.
이제 내색은 하지 않지만 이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그런 것이 남아있겠죠.
네, 안쪽으로 연결해주지만 골키퍼가 나와서 잡습니다. 육근호 골키퍼 전반에 5점을 실점했지만 그래도 후반전은 무실점으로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잘해주고 있어요.
네, 전반에도 어쩔 수 없는 공들이었죠, 다.
네, 공격 선수들이 잘했다고밖에 표현을 못하는 골이 많았는데
네, 다시 수비 오른쪽으로 연결해준 볼.
수비 선수들의 실수가 있긴 했지만 골키퍼로서도 이제 골을 허용하는 상황에서 있어서는 골키퍼로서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네, 다시 안쪽으로 들어내준 볼.
그대로 터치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수비 등지는 플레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자, 오늘 문화초등학교 이 홈구장 아니겠습니까? 본인들의 학교인데.
네. 전반에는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줬지만 후반전에는 그런 모습을 아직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오른쪽 연결 좋았는데요.
자, 이게 박세준에게 연결이 됐었는데요.
다시 왼쪽 노마크입니다. 찬스인데요. 안쪽 잡고서 그리고 슛!
잘 제꼈어요.
하지만 수비 못 맞고 나온 볼. 12번 서봉진 선수 가운데 쪽으로 돌파 좋았습니다. 다시 길게 연결. 하지만 수비 차단.
아, 공격 라인에 파남 선수가 더 많은데,
엉키는데요.
파남의 선수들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볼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공을 잡고서 약간 당황하면서 선수들이 재빠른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
판암초등학교로서는 선수들이 아직은 개인 기량은 약간 뒤처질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뛰어주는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최전방 스트라이커를 보고 있는 11번 선수죠. 네.
민성규 선수 더욱더 좀 빠른 플레이를 보여줄 필요가 있겠는데요. 가운데 연결.
하지만 5학년밖에 안 된 선수이기 때문에 경험이 좀 없긴 하지만 그래도 팀의 공격을 맡고 있는 스트라이커로서 한번 책임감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21번에 김예준 선수 잡는 순간에 심판 깃발 올라갑니다. 문화초등학교 프리킥 찬스 이어갑니다. 안쪽 연결. 오른쪽으로 가는데요.
나갔죠.
그대로 터치라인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확실히 후반전은 전반과는 확연히 다른 양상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판암초등학교가 맞불을 놔주니까 좀 공격도 쉽사리 연결이 안 되고요.
간간히 또 판암초등학교도 역습을 보여주면서 문화초등학교가 마냥 공격만 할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길게 프리킥 연결한 볼.
어떻게 보면 전반전에는 수비에 거의 신경을 안 썼던 문화초등학교라면
후반에는 공격을 하면서도 어느 정도 수비를 라인을 지키면서 하고 있습니다.
다르죠. 다른 양상이죠. 네.
다시 가운데로 연결해준 볼.
자, 지금 연결하면 옵사이드예요.
안쪽 패스 오프사이드입니다. 이번엔 확연하게 앞서 있었죠.
그렇죠. 네.
판암초등학교에서는 좀 더 차분하게 공격을 해나갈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박세준 선수 보세요. 지금 계속 몸싸움을 하면서 <laughs> 안 밀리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투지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길게 골킥 연결해준 볼. 헤딩 차단.
자, 헤딩이 뒤로 갔어요.
안쪽으로 넣어주는데요.
아, 이 패스가 들어가질 않네요.
다시 한번. 이거 너무 급했죠. 좀 더 차분하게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판암초등학교에서는 아무래도 공격 찬스가 적기 때문에 공 하나하나를 집중해서 공격해 나갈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럼요. 지금 거의 후반전도 말미거든요.
너무 공격 찬스를 허무하게 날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한 골이라도 만회를 해줬으면 합니다.
네. 다음 경기를 위해서도 좋은데요.
경기를 뒤집기는 어렵더라도
네, 그대로 돌파. 약간 엉키는 볼. 다시 뒤로 돌아서서 슛!
때려야죠.
하지만 골키퍼 정면으로 갑니다.
잘했어요.
상대 이번엔 돌파 좋았었는데요.
네.
네, 11번의 민성규 선수.
민성규인데요.
상당히 좋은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길게 골킥 연결한 볼. 하지만 헤딩 차단. 4번 신은철 선수 앞으로 나가는데요.
또 이렇게 뺏기면
상대에게 역습 찬스 내주죠.
네.
지금은 잘 끊었습니다.
잘 끊었어요, 파울로.
좋은 파울이었습니다. 이제 빙글 돌면서 그대로 오른발 슛.
자, 문화초등학교 수비도 저렇게 민성규에게
너무 네.
편하게 돌파를 허용했다는 것은 좀 반성할 필요가 있겠죠.
오늘 경기는 그래도 승리가 결정적이긴 하지만 다음 경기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선두 다툼에서 상당히 좀 힘들 수가 있겠단 말이죠.
네. 그렇죠. 지금 2, 3위권 팀들이 계속 쫓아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화초등학교로서 안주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안쪽 연결! 골키퍼 맞고 나온 볼!
잘 막아냈어요.
수비 태클 좋았습니다.
자, 잘 막아냈어요. 코너킥이에요.
네, 12번에 서봉진 선수 쇄도 들어가면서 슈팅하는 순간 상대 수비가 태클로 걷어냈습니다.
자, 이 태클이 아니었다면, 네, 지금 좋은 경기 분위기 상황에서 찬물을 끼얹는 골을 다시 허용할 수가 있었는데요.
6대0까지 될 수 있었는데요. 네, 오른쪽 코너에서 문화초등학교 코너킥 찬스 이어갑니다. 서봉진 선수가 올리는데요. 그대로 크로스, 수비 헤딩 차단. 이번엔 반대쪽으로 나갑니다.
스로인이죠.
오른쪽 코너에서 드로잉 공격 이어갑니다.
네.
확실히 문화초등학교 입장으로서는 2위 팀인 하은철 축구팀과 3위 팀인 화정초등학교가 공격력이 확실히 그 팀들은 안정이 돼 있는 팀이란 말이죠. 아까 같은 수비력으로는 결정적인 실점을 또 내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요.
안쪽 드로잉.
앞으로 하은철 축구교실이나 화정초등학교의 경기들이 한 경기씩은 더 남아있기 때문에
네.
저런 과정에 있어서 수비력을 좀 다듬을 필요가 있겠네요.
안쪽으로 들어가는데요. 하지만 다시 볼 뺏어내는 문화초등학교.
자, 쉽게 안 뺏기죠.
네, 이번엔 판암초등학교 프리킥 찬스 이어갑니다.
네.
왼쪽 공격에 들어가는데요.
좋아요.
하지만 수비가 한 발 먼저 걷어냅니다. 13번 길게 연결한 볼.
2선 조심해야 돼요.
바로 걷어내죠. 그대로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난 볼 문화초등학교 드로잉 공격 이어갑니다.
20, 이제 3분으로 다가가고 있는데 경기는 거의 뭐 종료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네. 네, 수비 볼 걷어내는 순간 상대 발이 높았죠.
네.
13번의 허영수 선수 커버 플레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주장으로서 책임감도 느끼겠는데,
후반전에는 그래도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볼 몰고 들어가는 문화초등학교. 오른쪽 연결.
자, 왼쪽을 봤으면 어땠을까요?
왼쪽에 수비가 상당히 잘 따라붙었습니다. 그래서
자, <laughs> 박세준 좋아요.
길게 뜬 볼, 헤딩, 다시 헤딩 연결. 안쪽 좋은데요? 하지만 수비가 한 발 먼저 걷어냅니다. 길게 찬 볼.
잘 돌아섰죠?
네, 하지만 수비가 잘 등진 볼.
끝까지 해줘야 돼요.
아, 좋은데요?
끝까지. 끝까지 해줘야 됩니다.
계속 따라 붙어야죠. 골키퍼 못 맞고 들어가는 볼!
좋아요.
아, 골포스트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자, <laughs> 민성규의 몸을 맞고 들어갈 뻔했어요.
이런 거를 위해서 계속해서 상대를 압박해줄 필요가 있겠죠?
네. 자, 저런 것이 압박의 효과죠.
네, 아, 이번에 <laughs> 득점이 나올 뻔 했었는데요.
네. 자, 골키퍼, 박관준 골키퍼로서는 지금 깜짝 놀랐을 건데.
우선은 네, 당황스러운 상황이 펼쳐질 뻔했는데요.
네. 자, 다시 한번 역습을 시도합니다. 문화초등학교.
가운데로 연결해준 볼. 하지만 수비가 한 발 먼저 걷어냅니다. 다시 수비 헤딩. 아, 잘 돌아섰는데요. 그대로 헤딩. 다시 수비가 걷어냅니다.
뛰어줘야 돼요.
계속 달려줄 필요가 있죠.
방금 전처럼 뛰어줘야 됩니다.
다시 못 맞고 나온 볼.
자, 경기 종료됐네요.
아, 말씀드린 순간 그대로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대교 눈높이 전국 초등축구리그 대전권역의 대전문화초등학교와 대전 판암초등학교의 경기 5대 0으로 대전문화초등학교가 대전 판암초등학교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전반전 경기 스코어 5대 0이 후반전 말미까지 그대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죠. 문화초등학교가 전반전에 압도적인 경기력, 보셨다시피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왔는데, 후반전 들어서 판암초등학교가 좀 달라진 모습을 보이면서 후반전에 무실점으로 했단 말이죠.
네.
판암초등학교로서는 다음 경기 한 번 더 좋은 경기를 한번 다짐해봐야겠습니다.
네, 그럼 중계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는 최영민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최인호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